반갑습니다. 배터리의 모든 것 알엠파워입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안전한 파워뱅크를 만들기 위해 제작 전 무조건 꼭 체크해야 하는 부분을 총정리해보았습니다. 기존 영상에 다루었던 부분들을 하나로 정리한 영상인 만큼 파트별 상세한 내용은 설명란에 더보기 클릭 후 나오는 영상 리스트를 참고해 주시고요. 지금부터 본론 들어갑니다. 먼저 만들려는 파워뱅크가 어떠한 목적으로 사용될 것인지 명확히 하는 것이 우선입니다. 외부 전력용이나 캠핑용 인버터를 사용해 이백이십 볼트를 쓸 목적의 경우 주로 십이 볼트 전압을 쓰게 되고, 그 외 무선 청소기, 전동 공구, 전동 모빌리티, 로봇, 엘이브이용으로 제작하시려는 경우 구동되는 모터의 전압에 맞게 그 이상을 주로 사용하게 되기 때문인데, 이러한 사용 목적에 따라 직렬과 병렬, 비엠에스의 종류가 판이하게 달라지기에 파워뱅크 제작에 앞서 가장 먼저 체크해야 합니다. 사용할 전압이 정해지고 용량까지 결정되었으면 그에 맞는 배터리 셀을 선택해야 하는데요. 이때 배터리 셀은 전부 같은 종류, 같은 제조사, 같은 용량으로 이뤄져야 합니다. 제조사가 다르다거나 용량이 다른 셀들을 합쳐서 팩을 만들 경우 전압과 용량의 차이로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꼭 같은 종류, 제조사, 용량 지켜주시고요. 다음으로 체크해야 할 부분은 파워뱅크에 어떠한 단자를 사용할지입니다. 용도에 따라 장착되는 단자가 다르고 단자의 종류에 따라 비엠에스는 물론이고 배선의 굵기 등이 모두 달라지기에 설계 단계에서 어떠한 단자를 사용할 것인지 신중한 선택이 필요합니다. 처음에 이정도 단자를 사용하기로 결정하고 비엠에스와 각종 부자재들을 사용 전류에 맞게 세팅했는데 중간에 이렇게 단자를 늘리게 되면 그에 따라 비엠에스부터 각종 부자재들이 다시 세팅되어야 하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으며, 때에 따라서는 단자만 늘리고 부자재들의 허용 전류를 체크하지 않아 파워뱅크의 동작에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앞서 체크된 사항들을 바탕으로 그에 맞는 비엠에스를 선택해주는데요.
배터리 관리뿐만 아니라 방전과 충전 모두 비엠에스를 거치기 때문에 장착하기로 결정한 단자들이 필요로 하는 전류량을 계산해 허용 전류가 충분히 여유 있는 비엠에스로 선택해야 합니다. 이때 피크 전류 등을 고려해 허용 전류를 사용 전류의 일 점 오 배 이상으로 잡는 것이 안전합니다. 니켈과 전선의 경우에도 두께와 폭에 따라 허용 전류가 정해져 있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사용 전류의 일 점 오 배 이상 여유 있게 허용 전류를 잡아주시는 게 안전을 위한 올바른 선택입니다. 폭과 두께에 따른 허용 전류의 변화는 위의 표를 참고해주시면 되는데, 전선은 수치가 작을수록 허용 전류가 크니 그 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외부 전력용 파워뱅크를 만들 때에는 의뢰 전원 온오프 스위치를 장착하기 마련인데, 장착한 단자들이 필요로 하는 사용 전류값이 스위치의 허용 전류를 넘어선다면 스위치의 올바른 사용을 위해 허용 전류가 큰 스위치를 사용하거나 릴레이의 사용을 통해 스위치가 올바르게 동작하도록 해야 합니다. 일반적으로는 허용 전류가 큰 스위치는 가격대가 높거나 구하기 어려운 편에 속하기 때문에 릴레이를 사용하는 것이 훨씬 편리합니다. 물론 애초에 스위치의 허용 전류가 단자의 사용 전류보다 여유가 있다면 릴레이 없이 그대로 스위치를 사용하면 되겠습니다. 사용 목적에서부터 릴레이의 적용 여부까지 모두 신중하게 잘 결정되어도 실제 파워뱅크의 제작 과정에서 절연 부분을 놓친다면 안전한 파워뱅크를 만들 수 없습니다. 배터리 셀 자체도 플러스극 한 지점을 제외하고는 모두 마이너스극을 띠고 있기 때문에 플러스극 주변으로 절연링을 부착해 쇼트가 나지 않도록 해야 하며, 셀과 셀 사이는 전용 홀더를 사용하는 것을 권장하나 없을 경우 최소한 양면 테이프라도 사용해서 흔들림으로 인해 셀 사이가 어긋나는 일이 없도록 해야 합니다. 직렬 연결된 부분, 즉 플러스극과 마이너스극이 만나는 부분 역시 절연지나 캡톤 테이프 등을 활용해 꼭꼭 절연해줍니다. 완성된 배터리팩에 BMS 등을 부착할 때도 마찬가지 절연지 등을 이용해 배터리 셀과 직접 접촉하는 일이 없도록 해줍니다. 또한 마감 단계에서 노출되어 있는 니켈과 비엠에스가 어떠한 외부 충격이나 금속을 접촉해도 흔들리거나 쇼트가 나지 않도록 충분히 격리, 고정될 수 있도록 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외부에서 이백이십 볼트의 사용을 위해 파워뱅크에 인버터를 연결해 사용 시 주의해야 할 사항을 살펴보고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떠한 출력의 인버터를 쓰느냐에 따라 달라지지만 기본적으로 큰 전류의 공급이 필요하기에 이렇게 허용 전류폭이 큰 대전류 단자의 장착을 필요로 합니다. 예를 들어 인버터로 천팔백 와트 출력의 헤어드라이기만 써도 파워뱅크에서는 백 암페어의 전류를 실시간으로 뽑아가는 것을 볼 수 있는데, 그렇기에 BMS 역시 허용 전류가 충분히 여유 있는 것으로 사용해야 하며 출력 단자와 인버터 간의 전선도 사용 전류량을 잘 계산해서 전류를 감당할 수 있는 전선으로 선택해야 합니다. 또한 인버터를 선택할 때 주의해야 할 점은 인버터는 전압의 파형에 따라 유사 정현파와 순수 정현파로 나뉘며 파형에 따라 사용할 수 있는 기기들이 다르기 때문에 제품 선택 시 그 점 유의하셔야 합니다. 영상 초반부에 말씀드렸듯 본 주의사항들에 대한 자세한 설명은 하단 영상 설명에 더보기란을 클릭하시면 링크들을 걸어두었으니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배터리가 탑재되는 기기가 점점 더 많아지면서 이러한 배터리팩의 제작을 직접 시도하거나 관련된 사업 분야로 진출하고자 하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오늘 영상에서 알려드린 일곱 가지 사항들만 꼼꼼히 잘 체크하셔도 배터리팩 제작 시 발생할 수 있는 안전사고, 오작동을 사전에 예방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지금까지 알엠파워였고요. 오늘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